어? 궁금블러들 왔어? 궁금블러들 이거 봐봐. 윌리엄 이 빠졌을 때야. 진짜 귀엽지? 첫 번째 이는 윌리엄이랑 벤틀리랑 장난치다가 윌리엄 이가 빠진 거야. 그리고 두 번째랑 세 번째 이는 유미가 실로 빼줬어. 이렇게 치과 안 가고 이를 뺐다니까? 치과 얘기 나와서 말인데, 궁금블러들 애들은 양치하는 거 좋아해? 우리 애들은 양치는 잘해. 윌리엄은 어릴 때부터 혼자 양치했어. 근데 양치를 잘하긴 하지만 좋아하지 않아. 엄마 아빠가 시켜서 하는 거지, 밥이나 간식 먹고 바로 양치하려고 하면 엄청 귀찮아해. 충치 생겨서 치과 가면 울고 불고 할 거면서 왜 이렇게 양치를 귀찮아하는지 모르겠어. 지금 공감하고 있는 엄마 아빠 궁금블러들이 있지? 그래서 내가 오늘 궁금블러들을 위해 good 아이템을 가지고 왔어. 애들이 거부감 없이 혼자 스스로 양치할 수 있는 치약. 바로 메디안에서 나온 삼육오 데이즈 스텝 쓰리 충치 불소 어린이 펌핑 치약이야. 엄청 크지? 혹시 이거 보고 샴푸, body wash, 로션인 줄 착각하는 궁금한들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치약이야. 이거 용량이 삼백 그램이나 된다. 일반적으로 키즈 치약 용량이 칠십오 그램 정도 됐는데, 근데 이거 삼백 그램이라니 무려 네 배가 넘게 커. 그래서 이거 한 통만 있으면 거의 일 년 쓸 수 있대. 우리는 애들이 두 명이니까 육 개월 정도 쓸 수 있겠다. 용량만큼이나 좋은 게 있어. 애들 치약 짜는 게 힘들어 하잖아. 치약을 짜다가 많은 양이 훅 나오기도 하고. 그런데 이거 그럴 걱정 필요가 없어. 왜냐고? 펌프가 있잖아. 한 번만 꾹 누르면 되는데. 궁금한 봐봐. 펌프가 진짜 넓지? 그래서 애들이 누르기도 또 쉽고 누를 때 쓰러질 일이 없어. 자, 봐봐. 너무 쉽지? 음, 아우, 애들이 좋아하는 딸기향이야. 이거 향만 좋은 게 아니라 맛도 좋은 것 같아. 애들은 먹는 것도 그렇고 치약도 그렇고 맛 없으면 안 쓴다니까? 치약 잘못 사서 애들은 맵다고 안 쓰는 적이 한두 번도 아니야. 궁금러들도 이런 적 많지 않아?
근데 이거 하나도 맵지 않은 딸기 맛이야. 그러니까 애들 양치 잘할 수 있겠지? 향도 좋고 맛도 좋고 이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양치의 기본에 뭐야? 충치가 안 생기도록 하는 거잖아. 애들은 간식 먹는 시기에 불소가 없으면 충치가 생긴대. 꼭 불소가 있는지 확인해야 되거든. 궁금한 애들 여기 봐봐. 충치 예방 불소 함유라고 써있지. 말 그대로 이 치약 안에 불소가 들어있어서 우리 아이들 충치 걱정 떨 수 있어. 궁금한 애들도 우리 윌리엄하고 벤틀리가 양치를 얼마나 잘하는지 보러 갈래? Let's go!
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치 현장에 나와 있는 샘 기자입니다. 윌리엄 어린이 어, 양치 굉장히 잘했던 소식 들었는데요. 자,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입냄새 아예 없습니다. 어, 정말 좋네요. 우리 윌리엄 어린이, 어린이 펌핑 치약으로 양치했는데 어떤 느낌입니까?
맛이 맛있었어요.
치약은 매웠나요? 안 매웠어요?
안 매워서 편했어요.
향은 어떻습니까?
딸기향 났어요.
좋은 향인가요?
네.
알겠습니다. 이 치약은 계속 사용할 생각인가요?
네.
어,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인터뷰에 응해준 윌리엄 어린이 감사합니다. 아, 지금까지 이 양치 현장에서 샘 해밍턴 기자였습니다. 야, 궁금하들 우리 윌리엄하고 벤틀리 좋아하는 거 봤지? 근데 우리 애들 말고 다른 애들도 이 치약을 써보고 좋아했대. 그거 어떻게 하냐고? 이 치약을 개발한 브랜드가 아모레 퍼시픽이거든. 아모레 퍼시픽 내에서 처음으로 아이들에게 초소를 했대. 이 치약을 써보고 사용감이 어땠는지, 입냄새 안 나는 거 얼마나 지속되는지, 플라그는 잘 제거되는지 말이야. 근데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알아? 대부분의 아이들이 만족했대. 거기에 플라그는 육십오 점 일 퍼센트, 줄어들었고 입냄새는 열세 시간이나 막아줬대. 그리고 애들한테 안 좋은 성분들은 싹 빼고 아모레 퍼시픽 비건 인증까지 받은 어린이 펌핑 치약이라니까 안심하고 써봐. 궁금할러들, 우리 아이들이 이제부터 삼육오 데이즈 스텝 쓰리 충치 불소 어린이 펌핑 치약으로 즐겁게 양치할 수 있도록 도와주자고.